여러분, 혹시 지난 오 일 동안 주식 계좌를 한 번도 안 열어보신 분 계세요? 만약 그랬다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는 단 오 일 만에 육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거든요. 은행 예금 금리가 연 삼 퍼센트인 시대에 오 일 만에 육십 퍼센트라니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오늘은 지금 한국 증시에서 벌어지고 있는 놀라운 현상들과 함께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위험 신호까지 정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코스피와 코스닥이 동시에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닥 지수는 사 년 만에 천 포인트를 돌파하면서 사람들이 천수닥이라는 별명까지 붙여줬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코스피가 오천 포인트를 향해 가는 것과 코스닥이 천 포인트를 돌파한 것, 이 두 가지 현상의 배경은 사실 상당히 다르거든요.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오르려면 보통 세 가지 조건이 맞아떨어져야 합니다. 첫 번째는 기업의 실적이죠. 회사가 돈을 얼마나 잘 버느냐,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입니다. 두 번째는 수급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주식을 사려는 사람들의 힘이 얼마나 강한가 하는 거예요. 매수 파워라고도 하죠. 그리고 세 번째가 정부 정책입니다. 정부가 주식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정책을 펼치느냐에 따라 시장 분위기가 확 달라지거든요. 개인 투자자들이 어떤 방식으로 돈을 넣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지금 개인들은 ETF, 영어로 이티에프라고 하죠. 한국말로 하면 상장지수펀드라고 하는데요. 이걸 역사상 유례없을 정도로 매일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어요. 특히 코스닥 백오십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들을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백오십이 뭐냐고요? 코스닥 시장에서 시가총액이 큰 상위 백오십 개 기업을 묶어놓은 지수예요. 이 지수를 따라가는 이티에프를 사면 그 백오십 개 기업에 자동으로 분산 투자가 되는 거죠. 여기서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매수 주체를 보면 기관으로 잡혀요. 오늘은 이조 사천억 원, 그제는 이조 육천억 원, 이렇게 기관이 막대한 돈으로 사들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럼 뉴스를 보신 분들은 기관이 이렇게 코스닥을 사서 올리는구나 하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실상은 좀 다릅니다. 그 기관 매수의 상당 부분이 사실은 ETF 자금이거든요. 개인들이 이티에프를 사면 그 돈이 금융회사를 통해서 주식시장에 들어가는데 이게 통계상으로는 기관 매수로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사려는 사람들이 폭주하고 있어요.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위험성 때문에 일정 교육을 받아야만 살 수 있거든요. 온라인 사이트에서 금융투자교육원이라는 곳에서 한 시간 정도 교육을 들어야 하는데 지금 그 사이트가 접속자가 너무 많아서 마비될 지경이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급한 걸까요? 영어로 FOMO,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하는데요. 한국말로 하면 기회를 놓칠까 봐 두려워하는 심리예요. 코스피 오천 포인트 상승장을 놓친 분들이 그럼 코스닥 삼천 포인트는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이티에프에 몰리고 있는 겁니다. 작년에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산 주식이 네이버였는데 정작 네이버는 이번 상승장에서 소외됐어요. 그걸 경험한 개인들이 교훈을 얻은 거죠. 아, 개별 종목 고르다가 이렇게 손해볼 바에야 차라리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자동으로 사주는 이티에프를 사자. 이런 생각으로 지금 코스닥 이티에프에 돈이 몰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냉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들의 신용거래, 그러니까 빚을 내서 주식을 사는 금액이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비투, 정확히는 신용융자 잔고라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 약 이십구조 원이에요. 곧 삼십조 원을 넘을 것 같습니다. 이게 위험 신호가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오는 건 당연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핵심 질문을 드려야겠네요. 지금이 절호의 기회일까요? 아니면 위험한 순간일까요? 주식시장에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는 말도 있고, 호재에는 약하게 반응하고 악재에는 강하게 반응한다는 말도 있잖아요. 지금 같은 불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특히 조심해야 할 부분이 뭘까요? 예를 들어 로봇 대장주라고 불리는 레인보우로보틱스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의 주가 수익 비율, 영어로 피이알이라고 하죠. 이게 무려 칠천 배예요. 주가 수익 비율이 뭐냐면 현재 주가를 회사의 연간 순이익으로 나눈 건데요. 쉽게 말하면 이 회사가 지금 벌고 있는 돈으로 칠천 년을 벌어야 현재 주가를 정당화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말도 안 되는 수치죠. 물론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만약 이 회사의 이익이 내년에 두 배가 되면 피이알이 삼천오백 배로 떨어지고 이익이 열 배가 되면 칠백 배로 떨어진다고요. 그래서 투자자들은 미래의 성장을 보고 투자하는 거다. 이렇게 말이죠. 그 말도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만 놓고 보면 코스닥은 철저하게 수급장이에요. 그것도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밀어붙이는 수급장이거든요. 수급장의 특징이 뭐냐면 오를 때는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오르지만 한번 꺾이기 시작하면 떨어지는 속도도 무섭게 빠르다는 겁니다. 특히 레버리지 ETF 같은 걸 많이 샀다면 수익이 두 배로 나는 만큼 손실도 두 배로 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되돌림, 주가가 떨어지는 조정이 올 때 받는 피해가 훨씬 더 클 수 있어요. 이 점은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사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팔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지금 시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정확히 아시고 판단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주식 투자는 결국 본인의 판단과 책임이니까요. 저는 그저 같은 처지에서 좋은 정보를 공유하는 마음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최근에 정부가 개인과 개인 사업자 약 이백구십이만 명의 연체 기록을 삭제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신용 사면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빚을 대신 갚아준 건가, 아니면 그냥 기록만 지워준 건가, 이런 의문이 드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빚을 갚아준 게 아니라 연체 기록만 삭제해준 겁니다. 여러분도 신용카드 쓰시잖아요. 그런데 가끔 통장 잔액이 부족하거나 깜빡하고 결제일을 놓치면 카드사에서 전화가 오죠. 첫날, 둘째 날까지는 그냥 안내 전화가 오는데 계속 연체가 이어지면 기록이 남게 됩니다. 보통 단기 연체는 오 일부터 기록되고요. 장기 연체는 구십 일 이상 연체했을 때 기록됩니다. 그리고 구십 일 이상 연체가 계속되면 거의 오 년 동안 그 연체 기록이 신용정보에 남아있어요. 이번에 정부가 사면해준 건 바로 이 연체 기록입니다. 빚 자체를 없애준 게 아니에요. 연체했던 금액은 여전히 갚아야 하지만 그 연체 기록을 신용정보에서 지워주는 거죠. 대상은 개인과 사업자를 합쳐서 이백구십이만 명이고 연체 규모로 따지면 약 이십오조 원 정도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연체 기록이 있으면 금융거래에 엄청난 제약이 생기거든요. 대출을 받으려고 해도 연체 기록 때문에 막히고 신용카드도 새로 발급받기 어렵고 사실상 신용거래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런 분들에게 다시 금융거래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연체 기록 삭제를 해왔어요. 이번 정부뿐만 아니라 전 정부, 전전 정부도 다 했던 정책입니다. 일종의 금융거래 회복 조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연체 기록이 삭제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론적으로는 신용카드도 다시 발급받을 수 있고 대출도 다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연체 기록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카드가 나오고 대출이 되는 건 아니에요. 다른 조건들도 봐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번 조치로 약 삼십팔만 명 정도는 신용카드를 새로 발급받을 수 있게 됐고 약 십일만 명은 일금융권 은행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 신용점수 기준인 구백오십 점을 넘기게 됐다고 금융위원회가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연체 기록을 삭제해주니까 신용점수가 자연스럽게 올라가잖아요.
평균적으로 사십오 점에서 육십 점 이상 오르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그럼 계속 신용 점수만 높아지는 기회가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 이게 공평한가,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이게 고민이에요. 은행들은 굉장히 정교하게 신용 점수를 계산해서 이 사람한테 대출을 얼마까지 해줄 수 있는지 판단하거든요. 그런데 과거 통계를 보면 연체 기록 삭제를 받은 사람 세 명 중 한 명은 또다시 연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신용평가의 기준이 되는 데이터가 점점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또 하나 문제가 있어요. 모럴 해저드, 도덕적 해이 문제입니다. 어렵게 어렵게 오 일 전에라도 꼭꼭 돈을 마련해서 연체 안 하려고 애쓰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옆집 사람은 편하게 삼십 일 연체하고 나중에 정부가 기록 지워주니까 신용점수 올라가고 대출도 다시 받고 이러면 성실하게 갚으신 분들이 억울할 수 있어요. 그냥 나도 연체해도 되겠네. 어차피 정부가 나중에 기록 삭제해주겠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정책을 놓고 찬반 의견이 나뉩니다. 찬성하는 쪽에서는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한 번의 실수로 평생 금융거래에서 소외되는 건 너무 가혹하다. 재기의 기회를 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반대하는 쪽에서는 성실하게 갚는 사람들이 바보가 되는 상황이고 신용 시스템의 근간을 흔드는 거라고 지적하죠. 개인적으로는 두 의견 모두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재기의 기회를 주는 건 분명 필요해요. 하지만 그게 반복되면 신용 시스템 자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도 무시할 수 없죠. 아마도 중요한 건 이런 조치가 너무 자주 반복되지 않도록 하고 동시에 연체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정책도 함께 강화하는 거겠죠. 금융 교육이라든지 소득이 불안정한 분들을 위한 완충 장치 같은 것들 말이에요. 자, 오늘 두 가지 큰 이슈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코스닥의 급등과 신용사면, 겉보기에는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두 이야기지만 사실 공통점이 있어요. 둘 다 단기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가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리스크도 함께 안고 있다는 점입니다. 코스닥 투자의 경우 지금 이 순간 큰 수익을 내는 분들이 분명 계십니다. 하지만 수급장의 특성상 조정이 오면 손실도 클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특히 레버리지 상품은 더 조심하셔야 하고요. 신용 사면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운 분들에게 재기의 기회를 주는 건 좋지만 이게 반복되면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손해보는 구조가 될 수 있어요.
결국 중요한 건 균형입니다. 기회를 잡되 리스크를 관리하고 단기적 이익과 장기적 안정성을 함께 고려하는 거죠. 주식 투자든 신용관리든 결국 우리 각자가 현명하게 판단하고 책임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요즘 같은 시기에 주변에서 아무개는 며칠 만에 몇천만 원 벌었다더라, 이런 이야기 많이 들리실 거예요. 그럴 때 조급해지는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사람인데 그런 이야기 들으면 마음이 흔들리거든요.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주식시장에서 한 번에 큰 돈을 번 이야기는 많이 들려도 큰 돈을 잃은 이야기는 잘 안 들립니다. 사람들이 말을 안 하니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되면 조급해하지 마시고 다음 기회를 차분히 기다리세요. 시장은 항상 기회를 줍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놓쳤으면 이천이십육 년에 또 오고 이천이십육 년에 놓쳤으면 이천이십칠 년에 또 옵니다. 중요한 건 그때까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계시는 거예요. 무리하게 빚내서 투자했다가 한 방에 날리면 다음 기회가 와도 잡을 수 없거든요. 오늘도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현명한 판단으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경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